손실을 견디지 못하고 손실이 나면 순식간에 패닉에 빠지고 분노매매나 뇌동매매로 빠지시는 분들이 계십니다. 제가 이거 하나는 확실히 말할 수 있습니다. 저 또한 지금 삼 년 넘게 매매를 진행을 하고 있고 수익과 손실을 다 공개하지만 매달 칠백에서 천만 원 수익이 납니다. 하지만 저도 손실 보는 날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유튜브를 통해서도 손실 나는 것 또한 다 공개를 하고 있고 매일 실시간으로 지-, 어, 매매를 진행을 하고 있는데 하루 이틀 손실 나는 것에 많은 의미를 두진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손실이 나더라도 본인이 손실선을 지키고 다음 날에 기약을 한다면 분명 수익은 쌓이게 된, 쌓이게 될 거라고 이거 하나는 확실히 말할 수 있을 것 같네요. 비록 금일 이 차 매매 또한 삼십구만 원의 손실이 발생을 했지만 손실이 본 매매라고 해도 영상을 보고 싶으신 분들은 영상을 계속해서 시청을 해주시면 금일 매매 내용이 풀 영상으로 계속되오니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반갑습니다. 비트맨 대성점이라고 합니다. 십일월 삼십일 화요일 오후 다섯 시 십구 분 금일 이 차 매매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비트맨 대성점 이더리움 일 분 마진거래 진행을 하면서 회원분들과 늘 마틴 없이 고정 진입으로만 진행을 하고 있고, 비트맨 대성점 회원분들 같은 경우에는 제가 진입을 할 때 진입 포지션을 신호방을 통해서 공유를 해드리고 있으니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에프엑스 마진거래나 가상화폐 마진거래, 뭐 주식도 있겠고 해외 선물도 있겠지만 다양한 투자 상품들을 진행을 할 때 수익에 포커스를 맞추는 게 아닌 손실이 날 때 최소한의 손실로 수익을 계속해서 유지할 줄 알, 유지할 줄 아는 방법 또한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위험한 마틴 투자나 고액으로 쉽게 말해서 뇌동매매나 분노매매라고도 하죠. 그런 실수들을 뭐 제가 뭐 하지 말라고 해도 하시는 분들이 계실 겁니다. 하지만 적어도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이나 비트맨 대성점 회원분들께서는 그런 실수를 안 하셨으면 하네요. 일단 이십일 분은 패스를 하고 이십이 분부터 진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계속된 하락장이 지속되고 있는데 볼면 최하단까지 터치를 하지 못했지만 지금 구십팔 라인 부근에서 저점 눌림목 자리를 계속해서 형성해주고 있습니다. 크로스 지표 또한 침체 구간을 지금 한 십 분째 유지하고 있는데 볼벤 최하단까지는 아니지만 이 저점 자리에서의 반등은 충분히 노려볼만 하겠죠. 이십이 분 첫 진입 매수로 한번 반등 노려서 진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더리움으로 삼십만 원 진입하도록 할게요. 어, 근데 생각보다 미리 올라가긴 합니다. 시가 형성 전에 살짝 상승이 나오고 있는데 시가가 조금 낮게 잡히는 게 유리하겠죠. 이럴 때는. 어, 시가가 높게 잡혔지만 오이 포인트까지 바로 상승을 해주면서 첫 진입 기분 좋게 수익 실현으로 시작을 합니다. 하지만 매수 수익 실현 이후에 또 한 번 음봉의 캔들, 침체 구간을 조금 길게 갈 수도 있는 상황이네요. 생각보다 반등의 힘이 없는 채 또 한 번 빠지고 있습니다. 이렇게 된다면 침체 구간 조금 더 길어지는 거 예상해서 매도로 한번 진입을 해보도록 할게요. 이전에는 반등을 잡았지만 또 한 번 하락을 한다는 것은 오히려 볼벤 최하단까지도 충분히 더 빠질 거라 봅니다. 또 한 번 침체 구간까지 들어온 상태이기 때문에 추가적인 하락을 충분히 기대해도 될 상황인 것 같네요. 어, 네, 시가 형성과 동시에 예상대로 육십육 포인트까지 더 내려와 주면서 이십삼 분짜리 또한 매도로 삼십만 원 수익 실현합니다. 비트맨 거래소에서 이더리움 일 분 마진거래 같은 경우 바이낸스 단일 차트를 기준으로 영 점 이 포인트가 먼저 도달한 쪽으로 결과값이 형성되고 있습니다. 아, 근데 윗꼬리를 또 남기네요. 이번에는 볼벤 최하단까지도 못 빼는 상황인데 여기서 살짝 매수 반등 한 번만 진입을 해보도록 할게요. 추가적인 하락도 충분히 나올 수 있지만 이 자리 윗꼬리 한번 찍고 빠질 것 같거든요. 일단 반등 한 번만 살짝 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볼벤 최하단까지 빠지긴 할 것 같은데 지금 계속해서 매수세와 매도세가 둘 다 양방향으로 나오고 있는 상황이라서 아, 근데 오히려 이번엔 사, 오까지 일방적으로 빠지네요. 이십사 분짜리는 아쉽게도 실격으로 처리가 됩니다. 이렇게 실격이 되더라도 무리하게 금액을 올리는 게 아닌 일정한 금액으로 진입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아, 볼벤 하단자리 반등 보고 싶긴 한데 원웨이장이 지금 많이 흘러서 볼벤 하단이 벌어질 수도 있다고 보거든요. 일단 이십오 분짜리는 패스를 하도록 할게요. 반등을 잡고 싶긴 하지만 아직은 진입을 하기 조금 껄끄럽긴 합니다. 꼭 이렇게 진입을 안 하면 예상대로 반등이 나오네요. 꼭 이렇게, 이렇게 되면은 조금 흔들리죠, 사람들이. 특히나 초보분들 같은 경우에는 진입을 할까 말까 하다가 안 하면 만약에 예상대로 흘러갔을 때 조금 멘탈적인 부분이 흔들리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뭐 저도 처음에는 그랬습니다. 뭐 이해하지 못하는 건 아니지만 그래도 점점 본인의 내공을 쌓을 필요가 있죠. 이십육 분 것도 조금 더 패스를 하고 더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뭐 하루 수익 나고 하루 손실 나는 건 중요치 않습니다. 본인의 내공을 쌓아가고 점점 기초부터 단단히 만든 이후에 수익을 꾸준히 내는 습관을 만들어야지, 뭐 오늘 수익 봤으니 기분 좋다, 오늘 손실 봤으니 기분이 안 좋다, 그 딱 그 정도에 멈춰야 됩니다. 그 기분이 뭐 더 큰 투자를 불러오거나 무리한 투자를 불러온다면 투자에 손을 떼는 게 맞겠죠. 이런 차트를 보고 투자하는 것 또한 성향에 많이 좌지우지하기 때문에 계속 손실만 나시는 분들은 솔직히 말하면 안 하시는 게 더 좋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스스로 컨트롤이 된다면 충분히 수익을 재미 볼 수 있는 재테크이기 때문에 일단 또 한 번 저점까지 빠지네요. 이전에 구이 라인에서 반등이 한번 나왔고 또 한번 구이 라인을 터치해줍니다. 이십칠 분짜리 매수로 한번 반등 노려보도록 할게요. 시가, 아, 근데 시가 형성과 동시에 구삼팔이까지 빠지네요. 음, 오늘 일 차도 그렇고 이 차도 장이 그렇게 쉽진 않습니다. 장이 쉽지 않은 거는 수익선과 손실선을 짧게 잡을 필요가 있겠죠.
확실히 하락 추세는 이미 정해진 것 같고 꼬리 움직임을 피하면서 진입을 해줘야 될 것 같습니다. 저점에서 꼬리 말린 채 올라오고 있는데 또 한 번 침체 구간 빠지는 거 노려서 이십팔 분짜리 매도로 삼십만 원 진입하도록 할게요. 어, 네, 이번에는 깔끔하게 오, 육 포인트까지 저가 찍어주면서 이십팔 분짜리 매도 삼십만 원 수익 실현 챙겨갑니다. 일단 삼 승 삼 패죠. 뭐 이렇게 되면 고정 진입이기 때문에 실현 시에 수수료가 붙어서 약간의 손실이긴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마틴으로 넘어가지 마시길 바랍니다. 한번 유혹에 빠지면 정말 끝도 없습니다. 이십구 분과 중앙선 저항라인 치는 라인 바로 매도로 꺾어서 진입을 해보도록 할게요. 상승 추세가 조금 전환되긴 했지만 이전에 하락 추세에서 나왔던 눌림목 자리를 크게 뚫기는 조금 어렵지 않나 라는 생각을 합니다. 이 중앙선 이전에 저항이 두 번이나 나왔죠. 어, 근데 올해 아, 오늘 좀 잘 안되네요. 공구이팔까지 계속해서 상승을 합니다. 추세가 완전 뒤바뀌었죠, 지금. 세 번의 캔들을 통해서 그동안의 하락 추세가 정말 너무 웃기다시피 뒤바뀌었는데 갈고는 들어오긴 했지만 이전에 전고점까지는 아직 공간이 남아있는 상태입니다. 삼십 분 거 매수로 한번 스위칭해서 윗꼬리 한번 잡는 거 노려보도록 할게요. 아, 오늘 참 안 도와주네요. 공구사공까지 빠지게 되면서 삼십 분짜리 또한 실격으로 처리가 됩니다.
일단 크로스 지표 자체는 가열 구간 들어온 상태. 조금 아쉬운 판단이었네요. 패스를 할 걸 그랬는데 음, 거래량이 워낙 크다 보니까 조금 힘든 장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삼십일 분 거 굳이 진행을 하는 것보다 패스하고 금일 이 차 매매 손실에서 종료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삼십구만 원 손실이네요. 일 차 때와 똑같은데 다들 수고 많으셨습니다.